극혐. <laughs> 원래 벌레 애들은 다 아, 뭐야. 얘 아직 안 싸운 거였어, 나랑? Oops. 리오르를 내보냈다. 리오르는 또, 헉! 아니! 너는 <laughs> 진화하기 전에 걔잖아. 방어 뭐냐? 상대의 공격을 전혀 받지 않는다. 연속으로 쓰면 실패하기 쉽다. 아, 마모르구나. 한번 해볼까? 방어. 카운터. 그러나 실패하고 말았다. <laughs> 서로 그냥 한쪽은 방어, 한쪽은 카운터. 씨. 나리야 가라. 버티기를 썼다. 어지간하면 카운터 하려고 하네 이거. 거품 공격. 오. 안 아파. 울음소리 같은 거 쓰면은 꽤 유효할 텐데 뭐 안 그래도 세니까 우리가. 마무리. 오! 버티기 태세. 근데 버틸 수 있을까 이걸? 끝이다. 오. 파닥이는 고속이동을 배우고 싶다. 파닥이 기술 뭐 뺄 거 있나? 고속이동은 스피드 올리는 거예요. 근데 울음소리 같은 건 필요 없을까? 몸통 박치기 정광석화가 솔직히 비스무리 해가지고 몸통 박치기 그렇게까지 필요하지 않은데. 울음소리 빼는 게 낫겠죠? 피카츄 레벨업. 피카츄는 그냥 덤으로 막 먹네 아까부터 자꾸.
여튼 이것들은 포켓몬 리그가 가고 싶다 이거죠. 땡그리. 땡그리 특성 바뀌었네? 탈피로? 상태 이상 회복할 때가 있다라고. 원래 보관이었는데. 무사태평한 성격. 성격도 바뀐 것 같은데? 눈알이 바오프랑 부풀린 가슴. 얘 이름 화살꼬빈이네요. 원래 이름이. 파닥이. <laughs> 진화하니까 바뀌었어요. 바뀌는 건가 보죠? 여튼 이거 계속 나가면 포켓몬 리그인데, 우리 지금 포켓몬 많으니까 여기도 한번 덤벼보는 것도 낫겠지 아마? 원래 여기 안 와도 돼요. 왜 이렇게 여기 까만 애들이 많아? <laughs> 가라 땡그리. 땡그리 다 죽어가네. 땡그라 방어! 안돼! <laughs> 제길. 저리 가루. 아, 설마! 오. 가루 뿜을 때 뭔가 효과가 특이한데? 하여튼 땡그리를 나중에 좀 자리 바꿔줘야 되겠다. 똥머리로. 어! 째려본다 막. 째려보면 어쩔 거네 니가. 씨. <laughs> 무서워. 두 번이나 깎아서 내 방어를. 저러다 한 방에 그냥 폭 치면은 내가 데미지가. 어? 왜 이러세요? 그럴 것 같았다. 날이 끝내버려. 전광석화.
레벨업. 이게 지금 학습장치를 갖고 나서 뭔가 경험치 손해보는 게 있긴 하죠, 이거. 메인 포켓몬이. 있을 것 같은데 학습장치를 나중에 어떻게 할지 좀 생각해봐야 되겠다. 원래? 이거 와이파이를 끄면은 밑에가 이렇게 돼버리네? 아, 오케이, 오케이. 회복한다 할 수 있네. 안 되잖아. <laughs> 학습장치. 끈다. 아, 끌 수도 있군요, 이거. 나는 끄는 게 좋아요. 괜히 피카츄한테 경험치 가는 거 싫다. <laughs> 어쩔까, 여기서? 잠깐 마을 한번 들렸다 올까? 아마 그 엄청 옛날 닌텐도는 이런 그래픽이 안 나올 겁니다. 그 게임에서는. 자, 이 동네를 싹 쓸어버리자. 얘도 싸웠죠? 아니네. 지면이 고르지 못한 곳은 점프해가지고 넘어갈 수 있다라고. 여기도 뭐 하나 있었어. 짧은 치마 왜 이렇게 많아, 얘가. 플라베베? 오. 뭐지? 새로 나온 애인가? 아니면 뭐 진화한 애가 쪼만해가지고 안 보여. 안 보여. 오. 꼬리에 뭐가 막 타고 있어요. 저게 본체인가? 죽어라, 몸통 박치기. 우린 번데기라고, 임마. 오오오. 덩굴 채찍. 요정 타입인가?
어어어어어, 잠깐만, 이거 죽는 거 아니야? 어어어어. 방어. 또 요정의 바람 쓰겠지? <laughs> 땡그리 할 수 있어. 몸통 박치기. 덩굴질. 오! 살았다. 박치기. 오케이. 폭랩이다. 치료해줍시다. 플라베베 대단하지. 너무 귀여워서 이상할 정도야. 나중에 얻을 수 있을까? 플라베베. 있어요. 좀만 더 나가면 있다, 이거. 풀타입이라. 아마 이 뒤로는 이제 못 가겠지? 이 게이트는 챔피언 로드의 현관. 8개의 배지를 모은 포켓몬 트레이너만 지나갈 수 있습니다. 당신이 지닌 체육관 배지는 전부. 안타깝네요. 몇 개라고 말도 안 해, 씨. 어? 깜짝이야. 어디로 가려고? 내 말 잘 들으렴. 도전이란 건 중요해. 너희가 이 앞으로 <laughs> 나아가긴 아직 이르단다. 에이. 이쁜 누님이 길을 막네. 아까는 짧은 치마랑은 다른 캐릭터 같았는데. 그쵸? 아니, 고생해서 포켓몬 회복약도 써가지고 더 싸울 수 있을까 하고 지금 약도 썼는데 그 뒤로 아무것도 없다니. 원래? 뭐야? 어? 방금 점프하는 모션, 아, 그거 거기서 벗어서 그렇구나. 스케이트 벗어서. 파르비시다. 좋아. 싸우자. 얘 아까부터 자꾸 <laughs> 우리 애들 막 째려봐요. 어딜 봐, 임마.
<laughs> 은근히 포스가, 죽어버렸네? 잡으려고 했더니 째려보다 죽었어. 이거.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. 오리랑 바꿔야 되는데, 한 마리 잡아서. 에이. 또 안 나올라나? 아니. 여기로 자를 수 있는 곳이. 헉! 어? 뭐야? 고라파덕이 나오네? 고라파덕은 이것도 되게 오래된 포켓몬인데 얘 자체는 좀 되게 멍청해 보이기도 하고 하지만 그래도 얘가 에스퍼기도 하고 진화하면은 꽤 멋있게 돼요, 얘가. 근데 아우, 진짜, 더러워, 더러워, 이놈아. 쓸만하긴 하죠. 아, 근데 우리가 물이 있단 말이야. 스타팅이 물이라 가지고. 좋은 경험치가 되라. 잡았어도 아마 안 키웠을 거예요. 나왔다. 토끼. 이 토끼 좀 단단한데? 마비가루. 푸슈. 잘못 눌렀어! 이 같은 거 두 번 누르는 거 좀, 그렇다고 이거를 안 해두면은 나중에 오히려 이게 더 불편할 때도 있고. 어? 아, 왜 자꾸 죽여버리지? <laughs> 잡아야 되는데.
뭐 다음에 또 기회가 되겠지. 진행합시다. 응? 지금 스타팅이냐고요? 아니요. 이 벌레는 스타팅 아니에요. 땡그리는 그냥 길 가다 만난 애예요. 얘가 스타팅이고. 13레벨, 10레벨, 7레벨, 13레벨. 아니요, 안 받았어요. 받는 거 뭐 나중에 받아도 되잖아요. 여긴 막혀 있었죠? 이쪽 길로 한번 가봅시다. 열린 길로. 4번 도로. 이것도 정 나오는 곳인가? 꽃 같은 것도? 나오네? <laughs> 헉, 뭐야 얘는? 뭐 귀엽게 생기긴 했다. 에나비? 오, <laughs> 귀엽다. 그래서 꼬리를 치고 있어 이게. 아우 가증스런 저. 잡아볼까? 잡아보자. 저리가루. 아, 오! 와, 열심히 꼬리 흔들고 한 대 치니까 진짜 아프다. 잡히겠죠? 마비도 걸었으니까? 그렇지. 에나비, 작은 고양이 포켓몬.
닉네임은 안 붙일게요. 아마 안 쓸 것 같으니까. Normal skin. 쓴 기술이 모두 노멀 타입이 된다. <laughs> 완전 노멀 특화네 얘가. 몸통 박치기에 해롱해롱. 수컷은 암컷을, 암컷은 수컷을 욕하여 해롱해롱하게 만든다. 오. 희한하네요. 아니 근데 어쩌면 이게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고, 쓴 게 모두 노멀이 된다는 게. 근데 <laughs> 글쎄, 장점인가? 아무리 봐도 단점이 더 크게 보이는데 이거. 희한한 기술이다.